네, 우리 인생을 살면서 억울한 일이 참 많이 있는데요. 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도 내가 그 대가를 치루어야 하는 그런 일들을 종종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어, 저도 어릴 때를 좀 돌아보면 특히 좀 억울한 일이 많았어요. 저희 집에 이제 형제가 삼남, 아, 삼녀 일남, 일남 삼녀인데 제가 막내거든요. 누님이 세 분 있는데 어, 집에 무슨 일이 생기면 늘 제가 범인이 되는 것이죠. 네. 집에 물건이 없어지거나 망가지는 일들이 종종 생기잖아요. 한 번은 저희 누님의 지갑이 없어졌는데 예, 이제 유력한 용의자로 제가 또 떠올랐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자연스럽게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재판이 벌어지는 거죠. 근데 누님 세 분이 이제 원고 측에 대해서 검사 측이 돼가지고 끊임없이 저의 알리바이를 캐고, 네, 저를 추궁하죠. 어, 특히 이제 그런 이유가 뭐냐면 제가 좀 전과가 있어가지고, 네, 더 저를 강하게 추궁을 하는 것이죠. 범인으로 막 몰아가면 제가 홀로 외롭게 저를 변호해보지만 뭐 그 어린 나이 남자애가 그 누님 세 분 검사를 어떻게 이기겠습니까? 늘 이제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뭐 거의 범인으로 확정받고 그 자백을 강요받고 뭐 그런 분위기가 아마 저는 아, 어릴 때부터 검찰에 끌려가면 이렇게 되나 보나 싶은 거를 어릴 때 많이 경험을 해본 것 같아요. 근데 자세히 이제 보니까 저 구석에 지갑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봐라, 어, 내가 안 훔쳐가지 않았냐라고 이제 아무리 얘기를 해봐도 검사 측에서는 아무런 사과도 없고, 네, 사건을 조용히 덮고, 네, 넘어가는 것이죠. 저의 억울함을 아무도 들어주지 않고, 네, 다음에 비슷한 일이 생기면 역시나 제가 또 유력한 용의자가 되고 늘 이런 일들을 여러 번 경험을 해봤어요. 뭐 저의 이런 웃은, 웃은 에피소드로 말씀을 드렸지만 여러분, 저희 인생에선 이거보다 훨씬 더 심각하고 훨씬 더 무거운 문제들이 저희들 안에 참 많이 일어나잖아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런 억울함에 있는 우리를 어떻게 대해 주시는가에 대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한 비유를 들려주시는데요. 이 절을 보니까 한 마을에 재판관이 있는데 이 재판관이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그런 불의한 재판관이었어요. 한 과부가 억울한 일을 당해서 이 재판관을 찾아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날 억울한 일을 당하면 우리가 소송을 하기 위해서 뭐 변호사를 선임을 하고 재판을 진행하지만 예수님 당시에 변호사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그 당사자가 직접 찾아가서 재판관에게 호소를 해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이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가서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호소를 해요. 그런데 이 재판관이 무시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찾아온 사람이 과부잖아요. 오늘날은 여성들이 경제력이 있어서 먹고 살 수 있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여성들에게 경제력이 없었어요. 과부라고 하면 성경에서는 절대 약자입니다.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생존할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불의한 재판관의 입장에서는 이 과부의 이 억울함을 들어서 이 소송을 진행해봐야 남는 게 없기 때문에 굳이 들어주지 않는 것이죠. 그런데 이 재판관의 마음에 변화가 생겼어요. 오늘 보면 사 절과 오 절을 보니까 내가 재판관이 말합니다. 내가 하나님도 안 두려워하고 사람도 무시하지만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까 내가 그 원한을 풀어줘야 되겠다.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해요. 과부를 도와주겠다는 건데 이유가 뭐냐면 귀찮아서 도와주겠다는 거예요. 빨리 해치워버리고 그냥 끝내겠다는 것이죠. 근데 이 이야기를 들려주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이 본문의 후반부에 결론을 이렇게 맺어가십니다. 본문 육 절과 칠 절인데 이거는 우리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이 본문에 대한 말씀을 아마 설교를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대개는 좀 이런 메시지들이 많이 있어요. 불의한 재판관도 이렇게 끈질기게 요청하면 들어주는데 하물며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무엇이든지 끈질기게 간청하고 구하면 그러면 하나님이 응답하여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 하나님 앞에 끈질기게 매달려라 라는 말씀으로 설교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메시지는 절반은 맞지만 절반은 수정되어야 해요. 여러분, 맞는 부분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르짖음을 들어주신다는 것이죠. 하지만 수정되어야 될 부분은 무엇이냐면 그게 무슨 기도든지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기만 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그 내용은 또 다른 부분이죠. 그거는 수정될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게 일 절에 나와 있어요. 일 절을 같이 한번 읽을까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네, 예수님이 이 비유를 말씀하신 목적이 뭐냐면 낙심하지 말고 항상 기도하게 하시려고 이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을 뒤집어 보면 뭐냐면 우리는 기도하다가 금세 낙심하고 포기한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한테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까? 왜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야 될까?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하나님이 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본문에 등장한 이 재판관은 의로운 사람이 아니잖아요. 어떤 불의한 재판관도 귀찮아서라도 이 과부의 요청을 들어주는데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더더욱 우리의 요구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핵심 메시지는 끈질긴 기도가 응답받는다가 아니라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다, 이걸 말하고 싶은 겁니다. 오늘 본문의 메시지는 그거예요. 만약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니 여러분, 억울한 일을 당해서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낙심해 있고 좌절해 있다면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 호소하라고 예수님 말씀하고 계세요. 반드시 하나님 그 부르짖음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하지요. 외국인으로서 이곳 독일에 살면서 여러분 억울한 일 당할 때도 좀 있잖아요. 뭐 비자 문제 이런 것들이 걸렸을 때 나는 서류를 분명히 다 준비했는데 담당 공무원이 잃어버려 놓고 뭐 자기는 책임 없다는 식으로 말하는 그런 경우들도 종종 있죠. 참 억울한 경우들이죠. 또 여러분 직장에서 일하다 보면은 분명히 저 사람이 잘못했는데 그로 인해서 나까지 피해를 봐야 하는 그런 억울한 일들이 종종 많이 생깁니다. 또 이곳 한인 사회에서, 교회 관계 속에서, 섬기는 과정 속에서 억울한 일들이 우리 안에 생겨나기도 해요. 여러분, 그런 억울한 일 당하면 여러분 보통 어떻게 하시나요? 만약에 우리가 이 억울한 일을 법으로 해결할 수 있다고 판단된다면 우리는 법에 호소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법에 호소해 보지만 때로는 모든 일이 법으로 해결되지 않는 일들을 참 많이 경험합니다. 우리가 간혹 뉴스 보면 어떤 사건이 발생했는데 그 사건을 처리할 법이 없어서 부랴부랴 막 법을 만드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은 우리의 억울함을 해결해 주기 위해 법이 존재하지만 그 법이 온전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참 많이 보게 됩니다. 지난 주간 여러분 한국 뉴스를 보셔서 아시는 분 계시겠지만 초등학교 한 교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너무 안타까운 일이죠. 사건 내막에 대한 좀 명확하게 다 밝혀지진 않았지만 교사 생활한 지 얼마 안 된 그 교사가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밖에 없을 만큼 그 어렵고 힘든 일을 경험하면서도 그를 호소하고 그를 막아줄 시스템이 잘 갖춰지지 않았다는 그 현실이 참 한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았다는 것이 참 마음 아픈 일이죠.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이런 현 주소를 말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또 더군다나 간혹 법을, 법에 호소해서 그 법대로 진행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보면 그 법을 집행하는 사람이 정의롭지 않은 경우도 참 많이 보게 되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여러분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말이 나오겠어요. 돈이 있으면 죄가 없고 돈이 없으면 유죄 판결 받는 그런 세상이라는 것이죠.
또 법으로 해결할 일은 아니지만 여러분 삶 속에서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그런 일이 생길 때 대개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네, 주변에 누군가를 붙잡고 호소를 하게 되지요. 내가 얼마나 억울한지 말을 합니다. 그 억울한 마음을 얘기할 때 상대방이 좀 잘 들어주면 좋은데 꼭 그런 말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그건 네가 잘못한 거야. 그러면 진짜 다시는 얘기 안 하고 싶죠. 특히 이제 배우자가 그러면 이제 그때는 정말 네, 끝장나는 거잖아요. 그죠? 감정이 상해서 다시 말 안 하고 싶을 때도 있어요. 뭘 말씀드리는 거냐면 여러분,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억울한 일을 당하는데 법으로든 사람이든 우리 억울함을 전부 다 해결해 주지 못한다는 거예요. 잠깐 위로를 받을 수도 있고요. 또 문제가 어느 정도 해결될 수는 있지만 결국 억울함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영혼을 갉아먹고 파괴해요. 이거로부터 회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 방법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세요. 뭡니까? 낙심하지 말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법이나 사람에게 호소하겠지만 결국은 예수님은 우리 억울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 호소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셔서 우리의 호소를 들으시고 정의를 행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구 편 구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선포해요. 주님은 억울한 자들이 피할 요새이시며 고난받을 때에 피신할 견고한 성이십니다. 살인자에게 보복하시는 분께서는 억울하게 죽어간 사람들을 기억하시며 고난받는 사람의 부르짖음을 모르는 채 하지 않으신다. 네, 이게 우리가 믿는 아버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을 읽어보면요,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는 내용이 정말 많아요. 우리 이 땅을 사는 우리 인생의 억울함이 얼마나 많다는지 우리 시편을 읽어보면 알 수 있죠. 오죽하면 여러분 저주 시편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시편 백구 편 여러분 기억하세요. 네. 시편 백구 편이에요. 네. 누군가가 너무 미울 때 시편 백구 편을 펴보세요. 네. 거기 내용을 읽어보면 여러분 마음이 시원해질 거예요. 네. 몇 편이라고요? 네, 백구 편. 네, 이게 외우세요. 시편 백구 편. 거기 보면요, 막 저주의 시편을 퍼붓습니다. 상대방의 집안이 망하게 해주시고 그 집 자식들이 빌어먹게 해주시고 사채업자가 찾아와서 그 집 폭삭 망하게 해주시고 뭐 하여튼 정말 온갖 저주를 다 퍼부어놔요.
근데 여러분, 그런 내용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는 성경에 실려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보통 그 정도면 우리가 믿는 경전에는 빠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내용이 성경에 버젓이 들어가 있다는 건 뭘 말해줄까요? 하나님은 우리의 억울함을 모른 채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네. 하나님 우리의 억울함을 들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평과 정의의 심판관이시고 불의함에 대해서 하나님은 심판하신다고 성경은 약속해주고 있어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억울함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호소하십시오. 우리가 하나님께 억울함을 호소하면 그러면 하나님은 그러면 어떻게 반응해 주실까? 오늘 본문 뒤에 바로 이어서 나오는 내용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읽지는 않았는데요. 오늘 본문 뒤에 후반부인 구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 성전에서 기도하는 두 사람의 얘기가 나옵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인이고요. 한 사람은 세리예요. 바리새인은 신앙에 열심히 있고 말씀을 따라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떳떳함을 말하면서 저 세리와 같지 않음에 감사하다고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반면에 세리는 당시의 죄인의 대표자예요. 그러니까 세리를 오늘날로 여러분 쉽게 생각하시면 악덕 사채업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간혹 영화에 보면 그런 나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돈 없어? 그러면 뭐, 뭐 장기 뭐 뗄래? 뭐 이렇게 물어보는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세리는 거의 그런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모두에게 손가락질 당하고 모두에게 욕먹을 만큼 명백한 죄인이에요. 세리도 스스로 그걸 알아요. 그래서 기도할 때 부끄러워서 성전 저 구석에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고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십삼 절을 보면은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본인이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는 자기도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잖아요. 명백하다는 것입니다. 잘못이. 그런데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하는 이 장면을 예수님께서 지금 이것도 여러분 실화가 아니라 비유로 들려주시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의 이 방금 말씀드린 바리새인과 세리의 이야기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과부의 그 불의한 재판관의 얘기와 연결이 되더라고요.
연결해서 보면요, 지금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는요, 법정과 같아요. 등장하지 않지만 재판관이신 하나님이 계시고요, 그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떳떳한 삶을 주장하면서 말하는 원고 측인 바리새인이 있어요. 그리고 자신의 잘못, 이제 곧 유죄 판결을 받기 직전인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있는 피고 측인 세리가 있어요. 이 장면이 바로 법정 앞에 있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이들을 향한 재판관의 판결문이 어떠냐면 본문 십사 절 말씀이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가느니라. 네. 당시에 여러분, 예수님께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정말 큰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너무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왜냐하면요, 당시에 예수님의 얘기를 듣는 사람들 중에 대부분은 저 세리한테 괴롭힘을 당해본 적이 있거든요. 돈을 뜯겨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라고요. 그런데 너무나 죄가 명백한 저 세리를 향해 예수님이 쟤가 더 의롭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얼마나 혼란스럽겠어요. 그 자리에 있었다면 여러분 이런 질문 하지 않겠습니까? 아니, 예수님 그러면 저 세리는 죄가 없다는 얘기입니까? 당연히 여러분 따지지 않겠어요? 근데 오늘 예수님의 이 본문의 비유의 내용이 그 핵심이 세리에게 잘못이 없다는 걸 말씀하는 것이 아니에요. 정말 의로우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기 위한 비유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바리새인이 의롭고 세리가 죄인인 것은 너무 명백합니다. 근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다르다는 거예요. 세리가 잘못한 게 분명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로우신 재판관이신 하나님의 판결문이 바리새인이 아니라 세리의 손을 들어준 핵심적인 이유가, 결정적인 이유가 뭡니까? 본문 이후에 십사 절 말씀인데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네, 이것 때문이에요. 세리가 올바르게 살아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었기 때문에 그는 의롭다함을 받았어요. 세리는 자신이 의로워질 수 있는 방법을 자기의 행동과 삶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로움을 하나님에게서 얻고 싶어 했어요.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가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것, 진실한 회개를 하는 사람, 그 사람은 하나님만이 의롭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저희가 여러분 주일날 예배 드릴 때 예배 도입에서 제가 참회의 기도문을 드릴 때 늘 하는 멘트가 있죠. 이런 멘트를 선포합니다. 우리가 죄 없다고 하면 이는 자신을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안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이 멘트는 요한일서 일 장에 나오는 내용을 변형하여서 만든 내용이에요. 우리가 자기 자신을 보면서 나는 죄가 없어, 나는 잘못이 없어, 이건 너 때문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진리가 그 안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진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건 뭡니까? 사람이 자기 스스로를 의롭게 여기는 것, 즉 자기 의에 빠져 있는 상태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요. 이 지금 벌어진 상황 속에서 나의 잘못은 혹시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 돌아보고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시도록 구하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깨달은 나의 허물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것. 그런 사람은 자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호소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내 스스로 의로워지려는 생각을 멈추라는 것입니다. 진짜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이 문제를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 앞에 판결을 받으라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자기 스스로 의로워지는 것을 포기하는 사람, 자기 의를 내려놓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호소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게 바로 회개하는 사람이 얻는 유익이에요. 여러분, 우리들 대부분은요, 바리새인처럼 살아가요. 우리가 머리로는 안 그러려고 노력하지만 어느샌가 돌아보면 자기 의에 빠져있는 우리 자신을 볼 때가 참 많아요. 우리들 대부분은 자기 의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삶 속에서 문제가 생기거나 관계에서 갈등이 일어나거나 그러면 자신의 잘못한 것은 잘 보지 않으려고 하고 상대방의 허물만 막 들춰내려는 성향들이 있어요. 뭐 모든 집들이 그렇겠지만 집안에 자녀들 둘 이상 있으면 서로 투닥투닥 많이 다투잖아요. 저희 집안에도 보면 애들 둘이 늘 다투거든요. 그러면 다툴 때 보면은 그 양상을 잘 보면 다 자기의 잘못은 어떻게든 최대한 축소시키고, 네, 상대방의 잘못은 최대한 부각시켜요. 그래서 다 너 때문이라고 계속 서로 끊임없이 싸웁니다. 그 부모된 입장에서 중재를 하지만 또 한편만 들면 안 되잖아요. 들어보면 다 나름의 이유가 있고 나름의 논리가 있어요. 들어보면.
그래도 끊임없이 그 두 부분을 가지고 싸웁니다. 근데 어릴 때만 그런 게 아니라 자라면서 우리의 모습을 보면 다 그렇다는 거예요. 자기의 옳음을 주장하고 말하죠. 자기 의를 내세웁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본문은 무엇을 지금 얘기해주고 있습니까? 너도 바리새인 같지 않은지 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지금 세리로부터 막 돈 뜯기고 피해당한 그 가득한 사람들 앞에서 너는 바리새인 같지 않은가 한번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의로움은요, 하나님 앞에서 가야 비로소 밝혀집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옳은 것 같고 내가 의로워 보여도 하나님이 그렇다라고 하시기 전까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옳다고 하셔야 그게 진짜로 옳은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만 온전히 의로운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만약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고백에 하나님 당신이 의로운 분이십니다, 하나님 당신이 나의 삶의 주인이십니다라고 고백을 한다면, 그런 우리의 고백이 진실하다면 여러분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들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들고 나아가야 해요. 그게 진짜 하나님이 그런 분이라는 걸 믿는 사람의 고백이에요. 믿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나님이 의로운 분이시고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자기 의를 내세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의 결론을 이렇게 맺으십니다. 팔 절 말씀인데 저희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네. 예수님은요, 자기 의가 아니라 자기 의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끝까지 신뢰하는 사람을 지금 찾고 계신 거예요. 내가 올 때 그 믿음을 보겠느냐는 거예요. 너의 자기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끝까지 신뢰하는 그 사람을 내가 볼 수 있겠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호소하십시오. 사람의 위로와 세상의 방법으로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어느 정도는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세상에만 속하지 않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주인 되신 참 의로운 한 분 하나님께, 재판관이신 그 하나님 앞에 그 문제를 들고 나아가야 해요.
그 하나님께 호소하고 하나님 앞에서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들으시고 우리의 억울함이 있다면 신원하여 주실 것입니다. 혹여 그 과정에서 그 과정에서 여러분, 우리는 자꾸 쉽게 자기 의에 빠지게 됩니다. 나의 옳음을 더 많이 빠지 보게 돼요. 거기에서 벗어나십시오. 하나님은 자기 의에 빠진 자가 아니라 그걸 내려놓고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호소하는 그 사람을 의롭다고 하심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러므로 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끝까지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그 재판관이신 하나님을 의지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 함을 인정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